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자, 토종벌 보쌈하러 왔습니다. 보쌈하러 왔는데, 아, 지금 이거 벌들이 어마어마하게 들어오네요. 지금 일곱 시가 다 됐습니다. 보시면 이게 깜깜해요. 좀 어두워지고 있는데, 야, 뭐 토종 얘네들 뭐 밤낮으로 일하나 봐요. 엄청나게 들어오네 지금. 제가 이게 벌통을 옮기려고 자루에 보쌈을 했는데 벌들이 아유 계속 들어오더라고. 그래서 다시 소문을 열어가지고 다시 올려놨습니다. 이왕이면 벌들을 분사를 최대한 다 막아야 되기 때문에 잔벌들이 너무 많아요. 가지고 한 이백 마리가 우웅 날라다니더라고. 벌, 요 앞에서 벌통을 치우니까. 가지고 지금 벌통을 다시 올려놨습니다. 아, 이게 더 한 여덟 시가 돼야지 보쌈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일곱 시가 다 됐는데 지금 벌들이 계속 들어옵니다. 일 갔다 온 애들이 화분 물고 와서 지금 계속 들어오고 있습니다. 지금 벌통을 좀 만지작거렸더니 또 벌들이 또 잘 들어가질 않네요. 앞에서 윙윙 거리고 얘네들이 빨리 들어가야 되는데 들어가질 않습니다. 아, 이게, 이게 이제 벌 산벌을 받아서 요거를 이제 농장으로 갖고 가야 또 요 자리에 또 벌이 들어옵니다. 일주일 사이에. 요 그대로 놔두면 또 우리가 또 산벌 받는 것도 그 목적이잖아요. 최대한 많이 받으려고 하면은 요걸 또 농장으로 갖고 가고 여기다가 이제 요렇게 자, 빈 벌통을 다시 세팅을 했습니다. 세팅을 했고 요 밑 아래에도 또 이렇게 설통을 놨습니다. 아, 그 뒤쪽에도 벌통을 또 하나 놨어요. <clears throat> 자, 천안 양봉원에서 <clears throat> 설통을 좀 구해가지고 요 뒤쪽에도 또 설통을 또 설치했습니다. 아, 설통 끝내주죠? 이제 좀 이제 벌통 놓는 것 같지 않아요, 여러분? 맨날 사각대박만 이렇게 놨는데, 자, 오동나무 설통을 이렇게 또 구입을 해가지고, 자, 이렇게 마크가 찍혔습니다. 천안 양봉원. 자, 오늘 설통을 주문해가지고 이제 여기다가 또 자리를 하나 세팅을 해놨습니다. 아유, 기가 막히죠. 그냥 바로 앞에 그냥 바로 이렇게 또 설통을 설치했습니다. 그리고 아까 올라와가지고 이쪽에 저기 바위가 있거든요. 여기 지금 어두워서 잘 안 보이는데 저쪽에 또 바위가 큰 게 두 개가 있더라고요. 이 소나무 지금 숲에 가려져 있는데, 어, 능선 좀 올라가, 중간 정도 올라가면 바위가 이만한 것들이 있습니다. 거기다 지금 또 세팅해 놓으려, 세팅을 두, 두 군데를 해놨습니다. 두 군데랑 요쪽 위에 거기다 해가지고 또 내일 또 세 개 아침에 일, 아침 일찍 와가지고 또 벌통 세 개를 또 설치해야 됩니다. 자, 이렇게 오동나무 설통, 설통을 설치했습니다. 아휴, 그러면 저거, 이거, 야, 이거 이제 이 시기에는 이 산벌, 이 벌쟁이들은 잠잘 시간이 없어요. 아침, 아침 저녁으로 또 산벌 받으면 밤에 또 이렇게 저처럼 늦게 와가지고 어두워질 때까지 기다, 기다렸다가 벌이 들어올 때까지, 그리고 또 농장으로 갖고 와야 되지. 또 아침 일찍 또 벌들 또 봐야지. 아이고, 아, 이거 이게 계속 들어오네. 계속 들어와. 어디서 오는 건지 벌들이 어마어마하게 나갔어요. 이제 좀 조금 좀 잔잔해졌네요. 조금은 잔잔해졌습니다. 한 삼, 아, 이십 분만 기다렸다가 자, 벌통을 옮기겠습니다. 아, 이 보쌈하는 것도 쉽지가 않네요. 아, 너무 일찍 했어요. 저는 그래도 일곱 시면 보쌈 벌들이 좀 얼마큼 들어올 줄 알고 기다렸다가 일곱 시에 지금 보쌈을 했는데, 아, 이 벌들이 이 어두운데도 그냥 여기는 네 시만 되면은 햇빛이 차단돼요. 우거져 가지고 숲이. 그러니까 일곱 시만, 일곱 시 되면은 벌들이 다 들어올 줄 알고 기다렸는데 지금 일곱 시가 넘어가는데도 이렇게 벌들이 계속 지금 일벌들이 일하고 자, 들어오고 있습니다. 대단합니다. 대단해. 아, 할 말을 잃었습니다. 얘네 내 보기에는 여덟 시야 돼야 다 들어, 기어 들어올 것 같아요. 아, 날씨가 따뜻하니까 이제는 밤에도 이래요. 밤에도. 이제 나가는 벌은 없고 이제 들어온 벌들만 지금 보이는데 다행히 자, 나가는 벌은 없습니다. 다 들어오는 벌들만 지금 기소하는 벌들만 보여서 다행입니다. 나가는 벌들은 없습니다. 다행히 어두워가지고 요거, 요거 한 이십 분만 좀 안착을 해가지고 벌들을 옮기겠습니다. 벌들이 자자자 어. 왜 이거 안 들어가냐? 빨리 들어가라 얘들아. 아이고야, 힘들다 아빠도. 얘네 좋은 데로 갖고 갈라 그래. 빨리 들어와. 얘네 좋은 데로 가요. 꿀도 많이 따지. 여기서는 꿀을 나올 수가 없어요. 응? 왜 아빠 마음을 몰라주니? 자, 요거는 토종벌 이 호 벌통입니다, 여러분. 이 호 벌통. 이 호 벌통이고, 아유, 계속 들어오, 계속 들어와. 아유. 어제 영상에 저 보내드렸던 이 호 벌통입니다. 자, 보쌈을 하려고 하는데 아직 벌들이 계속 들어오는 중입니다, 여러분. 시간은 일곱 시 반입니다, 지금.
자, 어, 언제까지 들어올지는 모르겠습니다. 저도 보일 때까지 계속 놔두겠습니다. 일단 보일, 어두워지면 옮길게요. 아, 좀 더 어두워져야 될 것 같아요. 너무 빨리 섣불리 건드렸습니다. 최대한 담아가겠습니다. 벌들. 우리 새끼벌들인데 또 앞, 저를 위해서 찾아왔는데 한 마리라도 소중하지 않겠습니까, 여러분? 최대한 담아가겠습니다. 자, 빨리 얘들아 귀소해라. 집에 와라 빨리. 가자. 너희 집 찾아가야지 이제. 계속 들어옵니다. 계속 들어와. 아, 어디서 이렇게 오는 거야. 야, 이거 안 담아갔으면 이백 수는 정도 여기다 <laughs> 버리고 갈 뻔했습니다. 빈벌통 저거 올려놨는데 절로 다 집인 줄 알고 겨들어가더라고요. 그래서 거기다 좀 안착이 돼서 거기 벌이 좀 모이면 저걸 또 옮길까 했는데, 아우, 그것도 귀찮고, 그래서 다시 벌통을 올려놨습니다. 문을 열어놓고. 어, 이제 좀 잔잔하네, 여러분. 잔잔합니다. 자, 오늘은 보쌈회로 왔습니다, 여러분. 보쌈회로 왔고요. 자, 영상 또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또 다음 영상에 또 찾아뵙겠습니다. 자, 지금은 저녁 일곱 시 반입니다, 여러분. 감사합니다.